씨 하면 지금 방금 영상으로 보신 뭐 이런 기행으로 늘 화제를 모았는데요. 요즘에는 공약 때문에 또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공약과 관련된 얘기 윤지영 기자와 백브리핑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윤지영 기자, 허경영 대표가 이번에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공약을 발표했는데 근데 이를 두고 또 뭐 가짜뉴스 뭐 이런 것도 등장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23일에 이 허경영 씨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네.
누군가가 허경영의 19대 대선 공약이라는 글을 퍼나르고 있다면서요.
네.
자꾸 내 거라고 우기는데 이 공약들 내 거 아니다. 이렇게 엄포를 놨습니다. 또 내친 김에 공약 홍보에도 나섰는데요. 보시면 결혼수당은 5천만 원이 아니라 1억 원, 출산수당은 3천만 원이 아니라 5천만 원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고요. 또 국민 배당금이라고 해서 이 국가를 기업으로, 국민을 주주로 봐서 국가가 국민에게 매달 배당금을 준다는 내용, 이 내용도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렇게 공약했는데 왜 이거를 낮춰서 이렇게 하느냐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럼 이제 허경영 씨 하면은 뭐 이런 공약들 이런 부분이 항상 빠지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허황된 공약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또 최근에는 허황된 공약이 아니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례로 저희도 지난 방송에서 소개해드렸던 허경영 씨의 이번 대표 공약, 연애수당 월 20만 원 지급, 이 부분을 보시면요. 물론 이 대상의 범위와 이 지급의 이유에는 차이가 있지만 경기도에서 분기별로 25만 원씩 연 100만 원을 지급하는 청년 기본소득, 그리고 매달 50만 원씩 최대 6개월간 지급하는 서울시 청년수당, 이걸 떠올리게 만들기도 하고요.
네. 그러네요. 네.
또 여야 할 것 없이 추진하고 있는 국민 기본소득, 이건 방금 보셨던 국민 배당금과 유사하게 느껴집니다.
네네. 이름은 다르지만 어쨌든 좀 비슷하다.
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제 허경영 대표가 항상 그 얘기하는 공약 중에 하나가 빠지지 않는 게 출산장려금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지자체들이 발표하는 대책들을 보면 이것도 허경영 씨 공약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 보니까 나오는 공약들인데요.
네.
저도 깜짝 놀랄 만한 대책들이 있었습니다. 충남 청양군을 보면요.
네.
올해부터 첫째 500만 원을 시작으로 다섯째 3천만 원까지 이렇게 출산 장려금을 주기로 했고요. 또 경남 창원의 경우에는 1억 원을 대출받으면 첫째를 낳으면 이자 면제, 둘째는 원금 30% 탕감, 셋째는 전액 탕감이라는 이 파격적인 대책을 내놨습니다.
허경영 씨도 이런 사실 알고 있어요?
네, 관련해서 허경영 씨한테 이야기 한번 물어봤는데요. 얘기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내 공약은 전부 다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때는 나를 미쳤다고 그랬는데 1년에 출산 예산이 작년에 45조가 들어갔어요. 작년에 25만 명 낳았거든요. 한 개인당 1억 6천만 원이에요.
네, 또 최근 높아진 인기를 몸소 느낀다면서 그 비결로 본인의 이 미래지향적인 공약을 꼽기도 했는데요. 이 내용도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길거리 지나가면요, 사람들이 무조건 나를 찍는다고 난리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 가질 못해요. 사람들이 달라붙었어. 아니 옛날보다 100배 인기가 좋아졌어요. 내가 줄기차게 30년 전부터 주장한 게 맞아 들어가잖아요. 그 당시 결혼하면 1억 준다고 하니까 내가 미친 사람 취급받았죠. 그러니까 내 공약은 아주 미래지향적으로 딱딱 들어맞아요.
높아진 인기를 실감한다. 미래지향적인 공약이다.
네.
물론 주는 건 좋아요. 받는 사람도 뭐 준다는데 싫진 않겠죠.
그렇죠.
문제는 과연 이 재원을 어떻게 조달하느냐 이 부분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허경영 씨는 이 재원 조달 어떻게 한다고 얘기했는지 들어볼까요?
1년에 국회의원이 받아가는 예산이 국회의원 300명, 또 보좌관 한 3,000명, 1조 8천억이 나가요. 유지관리하는데 지자체는 1조 7천억 정도 나가요. 이거 다 없애버리면 4조 원이 절약되겠죠. 그리고 국가 예산도 70% 절약해요. 그래서 그 한 400조가 남아요.